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이제 벌써 사순 시기에 다섯 번째 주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 환호성의 그 말씀, 에제키엘서 33장 11절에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악인의 죽음을 바라지 않는다. 악인이 자기 길을 버리고 돌아서서 살기를 바란다. 이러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 빨리 그분의 그 마음에 합당한 자가 되도록 이 은총의 사순 시기를 우리가 보내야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당신을 드러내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추정하고 상상하는 그 이상의 분이십니다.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초월적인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긴 독서를 들었어요. 다니엘 예언서의 그 수산나의 그 사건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는 하나님이 정의로운 분이시라는 거죠. 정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숨어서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그것을 하나님은 간과하지 않으시고 갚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세상에 여러 가지 눈으로 드러나는 현상을 보고 신이 있는가? 하나님이 계시다면 저런 일이 벌어질 수 없는데 라고 우리는 그냥 한숨처럼 그런 말을 내뱉을 때가 있지만 그러한 순간에도 뭐예요? 하나님은 다 그 당신의 정의대로 공의롭게 그 모든 일들을 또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숨은 일도 다 보시고 또 그 선과 악의 모든 것을 공의롭게 처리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그것으로도 우리는 위안을 받지만 우리의 그 현재의 상황을 볼 때 하나님이 정의로운 분으로만 우리에게 그 정의를 그대로 행사하신다면 여러분들 하느님의 정의가 나에게 드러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하느님의 정의로우심이 낱낱이 살피시는 그 하느님께서 나에게 공정하게 모든 것을 정의로 이렇게 베푸신다 그러면은 어떻게 그 정의에 통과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예? 조그마한 선을 행하고 하느님께 상을 바라면서 내가 저질러 놓은 그 죄에 대한 벌에 대해서는 우리는 너무나 무감각할 때가 많습니다. 어쩌면 이사야서 55장 17절에 너희의 생각과 나의 생각은 다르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어쩌면 이 사순 시기를 지내면서 우리가 생각하고 개념 짓는 그 죄라는 것과 하나님이 또 바라보시는 그 죄에 똑같은 우리가 죄라고 그러지만은 하나님이 또 바라보실 뿐만 아니라 이 죄를 어떻게 해석하고 또 그 죄의 결과를 상선벌하게 한다면 결국 멸망과 죽음으로 치닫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그것을 어떻게 처리하시는가. 이것을 오늘 우리는 이 간음한 여인, 너무나도 잘 아는 이 간음한 여인의 한 사건을 바라보면서도 우리의 눈과 하나님의 눈, 어쩌면 오늘 우리가 일독서의 그 다니엘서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이 그 다니엘의 거룩한 영을 충동질해서 그 영혼을 통해서 당신의 정의를 드러내셨지만, 어쩌면 보이지 않는 하느님이 2000년 전 육을 취하셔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셔서 또 그 공생애 중에 하신 말씀과 여러 가지 행적을 볼 때 우리는 그것을 이해하려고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분은 하나님의 아드님이셨다는 거예요. 그분의 마음을 우리가 아무리 헤아린다 하더라도 어떻게 헤아릴 수 있겠어요? 네? 우리 눈에는 그냥 인간의 형상으로 있지만은 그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예수님의 조금 해괴망측한 뭐 땅에 무엇을 쓰시고 또 말씀하시는 죄가 없는 자부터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런 우리가 들리고 보이는 그것만 보고 그렇게 쉽게 묵상을 해가지고 결론을 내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는가? 그것은 여느 사람이 하는 그것이 아니죠. 그것에서는 또 하나님의 어떤 행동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죄라는 이 공통분모를 가지고 이 사순 시기를 지내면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바라보고 회개하고 다시금 마음을 새롭게 가다듬고 새로운 삶으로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우리가 규정지은 그 죄에, 그러나 하나님은 이 죄의 문제를 이 사순 시기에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다시금 뉘우치고 통회함으로써 새로운 개선된 삶을 살도록 이끄시지만, 하나님은 그 근본 자체를 또 뭐예요? 우리가 키워 갚을 수 없는 죄라는 게 있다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새로운 생활을 개선해서 하겠다 하지만은 우리의 마음속에 결국 얼룩져 있고 오염되어 있는 원죄로 기울 수밖에 없는 우리의 존재 그 자체. 그런데 안 그래요? 우리가 고해성사 받고 사죄경을 받고 깨끗해졌는데 나와서 그러면 깨끗해진 상태로 얼마간 살 수 있느냐 이거예요. 이 세상에는 어떻게 보면은 악이 만연되어 있다고 우리는 표현을 하는데, 그러한 세상을 바라보시며 운영해 가시는 그 하느님의 그 마음과 생각과 그 행동을 우리는 조금이나마 이 간음한 여인의 이 사건을 통해서 분명히 죄는 단죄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도 역시 죄라는 건 뭡니까? 죄를 지으면은 단죄를 받아야 되지만 또 하나님은 무한한 자비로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라고 우리는 개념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는 얼마만큼 이 죄의 굴레에서 또 다른 하나님의 자비의 도구, 어떻게 보면 일독서의 그 거룩한 영혼의 다니엘이기보다는 똑같이 그 돌을 던져라고 예수님을 고소하는 그 무리에 나도 속해 있지 않는지, 내가 하느님의 자비를 이렇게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또 어느샌가 누군가의 죄를 보고 그것을 추근덕거리면서 판단하고 그것을 남에게 또 쉽게 소문을 퍼뜨리는 나의 영혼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오늘 그 간음한 여인의 그 주변에 모여있는 율법학자 바리사이들 뿐만 아니라 그 군중에 나 자신도 속해 있지 않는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비를 입었다면은 이제는 진정 그 군중의 무리에 우리가 매번 또 이제 성주간에 순환기를 읽죠. 그럴 때 올해도 역시 진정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데 그 넘어지신 예수님께로 다가가는, 어떻게 보면 다가간다기보다도 어떻게 보면은 그 병사들에 의해서 끌려서 그 자리에 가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는 그 키레네의 시몬이 오랜만이라도 그 자리에 내가 대신 갈 수 있는 용기와 그런 자리를 마련하게 해달라고. 그러나 또 어느새 뭐예요? 야유하고 비난하는 그 군중 속에 어쩔 줄 모르고 뒤에 서서 다가가지 못하는 또 다른 나의 모습을 바라볼 것인지. 예수님은 그 여인이 죄를 분명히 지었어요. 일독서에 오늘 수산나는 뭐예요? 죄는 짓지는 않았죠. 곤궁에 빠졌죠. 그러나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그것을 낱낱이 보시지만 이 여인은 명백하게 율법에 의해서 간음하지 말라는 그 죄를 범죄자라는 거예요. 죄를 범했다는 거죠. 이미 그것은 그 정의에 있어서는 이미 뭐예요? 판결을 받아야 될 그런 상황이에요. 범죄를 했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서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서두에도 뭐예요? 하나님이 정의로운 분이시라면 여기에서 정의를 행사해야지 하나님의 어떤 정의가 드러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상황에서 하나님은 정의를 드러낸다면은 눈앞에 보이는 이 간음한 여인뿐만 아니라 그 둘러싸 있는 모든 군중도 뭐예요? 정의로 다 처단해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 여인은 지금 이 현 시점에서 죄를 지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마음보조차도 다 꿰뚫어 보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에게 있어서는 지금 현재 죄를 지은 사람이나 끌고 온 사람이나 뭐예요? 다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하자 한 사람 한 사람씩 나이 많은 자들부터 시작하여 떠나갔다라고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한 그 예수님의 어떻게 보면 그 지혜로움, 자신은 죄는 죄가 단죄받아야 될 줄 알고 예수가 어떻게 그것을 처리하는가 고소하려고 그 앙심을 가지고 예수님께 그 여인을 어떻게 보면은 빌미로 예수를 올가미에 넘기려고 데리고 왔지만 예수님 앞에 섰던 그들, 그리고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하고 할 때 그 상황 속에서 아마 하느님은 어찌 보면 우리가 평상시에 이 간음한 여인의 성경 구절을 읽을 때, 아, 이 여인이 자비를 입었구나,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구나 라고 우리는 알고 있지만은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예수님의 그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니까 그 자리에 죄 없는 자부터 먼저 돌을 쳐라라고 그 말씀이 선포될 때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자기들은 어떻게 하면 이 여인을, 범죄한 여인을 단죄하는 것, 그거를 예상하고 예수님께 이 여인을 데리고 왔는데 뜻밖의 예수님의 그 말씀과 더불어서 그들에게 전달된 거는 정의의 하느님이 아니라 뭐라고 표현 못하지만 자신의 꼬라지를 보게 된 거예요. 이것은 뭐예요? 자비의 빛이 그 순간에 그들의 영혼을 비추었다는 거죠. 그러자 자기를 보니까 이 앞에 있는 이 간음한 여인보다도 뭐예요? 자신의 영혼은 더 더럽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범죄하고서도 하나님은 그 영혼을 다시금 악에서 건져내시려는 것도 하나님의 자비이시지만 많은 이들이 뭐예요? 죄를 지었음에도 자신의 영혼을 바라보지 못하는 그 영혼들에게도 뭐예요? 하나님의 빛으로, 이 빛은 뭐예요? 자비의 빛이라는 거예요. 이 빛이 나에게 비치면은 나는 겉으로 볼 때 죄를 지은 것 같지 않아. 그렇게 큰 죄를 짓지도 않은 것 같은데 그 자비의 빛이 나에게 비추임을 받으면은 나도 모르게 뭐예요? 내가 참 너무나 하나님의 뜻에 마땅치 못하게 살았구나. 내가 어두움에서 겉으로는 밝은 빛 가운데 거닐었다고 그러지만 나의 영혼이 얼마나 어두운 골짜기를 걸었는지를 뭐예요? 직감하게 된다는 거예요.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저도 이 판공을 주다 보면 많은 말이 필요 없죠. 어떤 영혼이 들어와서 몇 마디 하면 이 사람 뭐예요? 이미 하나님의 자비를 입은 사람들이 있어요. 차마 말을 내지 못해도 뭐예요? 얼버무리는데도 그 속에 이미 하나님의 자비가 그 영혼에 내리셔서 결국 뭐예요? 자신이 뉘우치고 통회하는 그 영혼이 있는 반면에 입으로는 죄의 그 항목들을 나열하지만 마음속은 아직까지 뭐예요?
자비가 스며들 그런 공간자차도 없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죄를 짓고 안 짓고가 아니라, 어쩌면 우리가 어제 제5주일 라자로가 죽었는데 예수님은 잠이 들었다고 그러셨어요. 그리고 죽어있는 무덤을 향해서 라자로야 나오라 그래요. 이거는 인간적으로 이해 못하는 예수님의 말씀이셔요. 그러나 그것은 나의 생각이고 나의 눈으로 확인되는 거지만은 예수님은 신이셔요. 하느님이셔요. 죽은 이들도 뭐예요? 살릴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육신에 숨을 쉬고 있다고 해서 살아있느냐? 우리가 어제 그 에제키엘서 37장에 키드론 골짜기에 그 뼈가 쌓여져 있었는데 그 숨에게 예언하라 하자 그 숨이 불어넣자 어떻게 돼요? 그 뼈들이 붙으면서 그 힘살이 붙으면서 그 일어나요. 우리가 볼 때는 내가 살아있다고 생각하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모여있는 이 공간이, 이 장소에 모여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보면 키드론 골짜기에 가득 찬 뼈에 어떻게 보면 하나님 눈으로 보신다면, 왜냐 하나님하고 통교가 안 되니까. 하나님의 숨이 그들에게 부어졌다면 그 숨으로 인해서 말미암아 살아야 되는데 뭐예요? 내 육신의 숨에 급급해서 살아가고 있는 이 영혼들을 볼 때 하나님은 뭐예요? 이들은 죽은 시체라는 거죠. 내가 악습을 지어서 악습에서 헤어나야 되겠다. 고쳐야 되겠다. 안 되죠. 수년 동안 내가 길들여졌는데 그것은 또 다른 뭐예요? 무덤에 갇혀버린 거예요. 그럴 때 뭐예요? 내가 이것을 개선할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내가 죽은 시체와도 같이 무기력한 존재라는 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예수님은 나자로에게 했듯이 나를 향해서 그 무덤에서 나와라고 그래요. 그러면 나는 그냥 나오면 돼요. 왜? 예수님 말씀, 생명의 말씀이 내 영혼을 다시금 끌어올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제 그 소생한 그 라자로가 삶이 그 소생에서 이제 한순간 그의 삶이 어떻게 했어요? 바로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었음을 이제 믿고 한순간 또 한순간 또 어떻게 깨어서 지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그 죽음 일보 직전에 그 군중 한가운데에 있던 그 간음한 여인, 그들이 다 떠나고 예수님과 홀로 있을 때 예수님도 아무 말도 안 하셔요. 뭐라고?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짓지 마라. 그 순간이 뭐예요? 이 여인에게는 자비를 입은 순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입었다면 우리 삶이 바뀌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이 당황하고 죽음 일보 직전에 있는 이 간음한 여인이 이 순간 이후에 삶이 어떻게 살았을 것이라는 것은 우리가 안 봐도 분명히 그는 내 아버지께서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한 자가 되어라는 그 레위기 19장 1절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자비를 체험했기 때문에. 우리 역시 뭐예요? 하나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셔요. 또 다른 간음한 여인처럼. 그러나 뭐예요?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활 태도, 우리의 가치관이 변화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건 아직까지 뭐예요? 온전한 자비가 내 존재를 완전히 채우지 못했다는 거죠. 우리는 다시금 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사순 시기를 지내면서 우리가 바라보는 그 죄보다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그 죄에 숨겨진, 감추어진 또 다른 그 자비의 그 열매를 우리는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죄를 단죄하지 않으시는 그분 앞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의 죄를, 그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인 이 존재 그 자체를 낱낱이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예수님이 오늘 간음한 여인에게 말씀하셨듯이 나에게도 뭐야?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서 다시는 죄짓지 마라. 이것은 내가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제 뭐예요? 내가 살아왔던 삶이 이제 온전히 예수님께 의탁된 영혼으로 변화되었기 때문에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자비로서 하나님의 은덕으로서 살아가는 존재이니까 어떻게 돼? 죄를 내가 짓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의탁함으로써 그분의 자비로서 내 삶이 거룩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제 가까이 다가오는 예수님의 그 수난, 우리의 발걸음을, 우리의 마음을 옮기면서 오늘 다시금 그 에제키엘서 33장 11절에 악인이 자기 길을 버리고 돌아서서 살기를 바란다 그랬어요. 이 간절한 하나님의 바람을 조금이라도 깨달을 수 있는 남은 사순 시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